자, 반갑습니다. 김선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무브먼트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볼 건데요. 자, 무브먼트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전환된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 아니면은 지난번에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잡으신 분들 상관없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볼 테니까 시작하기 전에 아래에 보이시는 구독 버튼과 여기 아래에 보이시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먼저 우리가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왔더라 해도 상단 매물이 소화되는 과정을 봐야 돼요. 자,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가격이 바로 칠백오십 원 매물대입니다. 그만큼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지금 상황에서 정확하게 꼬리를 달면서 저항을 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매수세가 더 들어와줘야 돼요. 즉 거래량이 더 들어와줘야 되는데, 자, 개인의 돈이 아니라 가격 상승을 주도하는 건 재단과 고래들의 돈이죠. 이 돈들이 최근 들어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제가 이 돈이 들어왔다고 기준을 잡아놓은 게 제 거래량 화면 보시면 세 개의 선들이 보이시죠? 이 선들을 거래량 막대기가 모두 다 돌파하는 시점이 저는 이 종목에 돈이 들어왔다고 기준을 잡아놨어요. 이미 세력들은 육백 원부터 팔백 원 사이에서 매집을 해둔 만큼, 매집을 해둔 만큼 지금부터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육백 원대에 매수 못하셨어도 상관없어요. 세력들이 매집하는 기간을 굳이 우리가 안 기다려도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타이밍 맞춰서 본격적으로 가격 상승시키기 위한 돈이 들어왔을 때부터 우리는 매수하셔도 됩니다. 이 타이밍 잡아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는 이 수급이 꺾이는 시점에 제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상단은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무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제 번호까지 꼭 저장해주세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를 통해 어떤 식으로 문자 대응 받고 계시냐면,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대량으로 문자를 전송하기 위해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제 이름까지 써져 있습니다. 실제 사이트라는 거 인증되실 거예요. 그럼 문자 내용 한번 보면은 제가 종목명 바운스 토큰, 매수가, 목표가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우리가 왜 이 종목을 잡는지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발송일 이월 구일 잘 기억하시고요. 발신번호 또한 상단의 개인 번호와 동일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삼백십육 분께 전송을 해드렸고요. 자, 성공도 삼백십육 분께 전송이 잘 됐습니다. 그럼 업비트의 바운스 토큰을 한번 보게 되면은 장기간 동안 횡보를 거친 이후에 가격 상승을 만들고 고점을 만들고 나서 물량을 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 하락 추세에 전환되면서 바닥을 다졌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월 구일 잘 기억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날이 이월 구일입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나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기 시작했죠.
이때 가격이 만 오천 원 이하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 이후 삼월 들어서 조금 시장이 불안했다가 다시 한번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가 세팅해놨던 사만 원 목표가까지 뚫어주면서 여유있게 매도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특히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코인이 상승하려면 거래량, 즉 수급이 들어와야지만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하락 구간에서도 잠깐의 반등이 아닌 기준선을 돌파해줘야 돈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만큼 이런 신호가 오게 된다고 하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매수하자고 또는 제가 자주 찍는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엔 우리가 이렇게 확실한 기준점을 찾고 정확한 매수 포인트에 진입을 해야지만 손실볼 걱정 없이 안전하게 수익 구간 챙겨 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하락장에서 그나마 수익 좀 보고 싶다, 아니면 내가 물려있는 종목 대응 문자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저와 소통할 수 있는 번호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는 거 한 통에 십 원에서 이십 원 사이 들어가요. 근데 무료로 제가 해드리고 있는 만큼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운스 토큰 수익 마무리 지었으면서 새로운 코인까지 발굴을 해놨습니다. 장담코 말씀드리는데 이번에 발굴한 코인 정말 기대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잡는 동안 아무런 대응 없이 들고만 있게 하지 않습니다. 꾸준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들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또 누굽니까? 이 코인 커뮤니티에 육 년간 열혈활동가로 지내면서 관계자들에게 직접 입수한 미공개 자료들 또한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제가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문자 보내셨다고 해서 개인정보 유출, 리딩방 입장해라 이런 거 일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번 문자 한 통으로 인해서 내 보유자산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저는 김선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